산모들이 특히 우리 아기를 낳고 나면 너무 귀엽고 예쁘고 또 수유도 해야 되고 하니까 늘 아기를 안고 있잖아요. 모유수유도 하고 항상 안아주고 재워주고 해야 되는데, 그러나 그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건 수유 시 생기는 어깨 통증. 그죠? 통증이 굉장히 심하세요. 마사지. 우리가 뒤에서 뭐 친정 엄마 또는 남편분들 가끔 마사지를 해주실 때는 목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 앞쪽과 뒤쪽으로 나누어서 앞에는 가슴으로 내려가는 가슴뼈 양쪽에 갈비뼈 사이사이를 먼저 풀어주세요. 너무 시원해요. 시원하시죠?
네.
여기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시원하시고요. 그 다음에 팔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 앞쪽. 네, 여기는 좀 아프실 거예요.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문, 네. 여기를 이완시켜 주지 않으면 점점 점점 어깨 쪽이 우리가 프로즌 그 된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굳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뒤쪽을 해주실 때는 뒤쪽에 우리는 날개뼈 아시죠? 이 날개뼈가 이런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삼각형의 세 부분, 끝나는 부분을 문질러 주시고 마사지 해주시는 게 팁이에요. 이 부분들은 연결되는 부분들, 시작점, 근육이 시작되고 끝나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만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한, 한 마디 정도 올라오는 부분, 여기를, 네, 여기는 굉장히 많이 뭉쳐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날개뼈 끝나는 부분, 여기. 해서 또 아주, 아주 통증이 심할 때는 이 날개뼈의 삼각형 라인을 따라서 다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아주 시원하시죠. 자, 요런 식으로 오른쪽 왼쪽 다 풀어주시고 또 스트레칭 해주시고, 자, 요렇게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겸비해서 어깨 통증을 풀어가면서 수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